주방, 퍼즐, 액자, 게임, 블라인드까지 가성비 넘치는 세로형 아이템들을 소개합니다. 호랑소랑님과 함께하는 유익한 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주방 공간을 더욱 효율적으로 호랑소랑 슬림 버티컬 주방 수납함이 43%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혼합 색상으로 주방 분위기를 밝게 연출해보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원피스 현상수배 버티컬 액자 세트 직소 퍼즐로 즐거운 취미를 시작해보세요. 150피스 퍼즐을 완성하며 성취감과 만족감을 느껴보세요. 10% 할인된 가격으로 멋진 원피스 작품을 소장할 기회. 3위입니다. XBOX ONE X를 위한 세련된 수직 거치대. 지금 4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안정적인 거치와 멋진 디자인으로 게임 환경을 더욱 쾌적하게 만들어드립니다. 단돈 4,900원에 득템하세요. 2위입니다. 아라크네 기본형 버티컬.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4% 할인된 23,000원의 뛰어난 품질의 버티컬을 경험하세요. 훌륭한 가성비로 공간을 더욱 아름답게 만들어보세요. 1위입니다. 세련된 디자인의 창문 시트지로 공간의 산뜻함을 더해보세요. 시트나라 월드디자인 시트지로 멋과 실용성을 동시에 잡으세요. 버티컬 블라인드 Z21로 더욱 아늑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